하나님의 은혜로 예배하러 나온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내게 허락하신 이 하루와 한 번의 예배가 은혜요 기쁨이기를 소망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인생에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는 하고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왜? 라는 질문을 합니다. 본문 말씀에 나오는 상황도 그러합니다. 스데반의 죽음과 교회의 핍박은 믿는 자들에게 왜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지 질문을 하게 만듭니다. 당시 예루살렘의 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믿고 이제 성경은 그 많은 무리가 누구인가 구체화시켜서 말씀하시는데 그 무리들은 누구였나? 바로 제자들이다. 많은 제자들이다 라고 말씀하며 교회가 주의 은혜 가운데 세워져 가는 것을, 그렇게 제자라 불리는 가운데 교회가 확장되고 심지어 일할 일꾼들을 세우게 되고 그렇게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행되는 것 같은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그때 왜 교회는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와 같이 믿는 자의 삶에도 당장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는 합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일은 그리스도인 유대 공동체로 하여금 도무지 상상하지 못했던 벽이 허물어지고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 되게 됩니다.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막연하게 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듣고 싶은 만큼 들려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는 목적, 증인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어디에요? 예루살렘에요. 맞습니다. 어디에요? 사마리아예요. 맞습니다. 유대예요. 땅끝에요. 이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는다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예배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 핍박과 순교의 문제 앞에 우리는 무엇을 보는 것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누구를 통해 도무지 도무지 변하려 하지 않고 도무지 나의 이기적이고 나의 필요를 따라 예수를 믿으려 하는 이 어리석은, 은혜는 원하지만 십자가는 거부하는, 십자가 사랑하지만 십자가 사랑도 제한을 두어버리는 그러한 인생을 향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하신 우리 주님은 그의 말씀이 그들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그날에 8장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 날이 무슨 날입니까? 8장의 말씀은 6장과 7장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날이 무슨 날입니까? 바로 스데반이 순교한 날입니다. 큰 애통으로 가득한 날이었습니다. 존중받던, 사랑 많던, 누가 봐도 참 귀한 일꾼이었던 스데반의 죽음은 공동체의 큰 아픔이었습니다. 슬픔을 다 추스리기도 전에 스데반의 순교에 이어 모든 그리스도인과 교회에 대한 박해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스데반의 장례를 치른 경건한 사람들, 즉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흩어진다. 우리의 삶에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흩어져 버리는 삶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 흩어짐도 은혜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바라는 은혜는 이루어짐이지, 내 뜻이 이루어짐이지 흩어짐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할 믿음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흩어짐의 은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 영혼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이와 같은 순교의 씨앗은 복음이 처음 증거되는 곳마다 나타나고 있음을 역사를 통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도 이와 같은 순교의 씨앗과 순종의 열매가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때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건지 예배 드리는 건지 조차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예배가 선택이 되어져 버린 예수 믿기 너무 좋은 이 시대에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순교의 씨앗이 심기워지는 일들이 북한과 이슬람 국가와 같은 곳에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그 순교의 길을 걸어가는 그들은 참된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저주가 아니라 소망이라 고백하며 믿음을 지킵니다. 결국 예루살렘 교회의 흩어짐은 복음 전파의 놀라운 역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무리들 가운데 빌립이 사마리아의 땅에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온전한 말씀의 순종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마리아, 도무지 갈 수 없는 그 땅에 빌립이 순종했습니다. 그곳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마리아인, 상종할 수 없는 이들이라고 말하던 그들에게 빌립이 순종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상상하지 못하던 일들이 일어납니다. 언제요? 순종할 때 말입니다. 기적을 보이시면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증거됩니다. 사마리아인에게 증거되리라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들었으나 여전히 허물지 못한, 그렇게 마음적으로 환경적으로 결코 가능하다 여기지 못했던 복음 증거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여 사마리아 땅으로 걸어간 빌립을 통해 증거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증거는 선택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복음 증거하는 것을 외면하거나 주저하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전해야 할 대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환경적 이유로 핑계하지 말기 바랍니다. 복음은 이 땅에서의 삶보다 더 가치 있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중요한 일입니다. 마음의 벽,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루살렘, 우리 가정과 온 유대, 우리의 일터 또는 이웃과 사마리아, 이 나라와 땅끝, 온 세계, 곧 모든 선교지에 이 복음은 반드시 증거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교회가 있는 겁니다. 그 일을 위해 먼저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성령 충만해야 할 이유입니다. 사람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문제로 인해, 사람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문제로 인해 놀랍게도 사람은 도무지 상상하지 못하던 일들이 일어납니다. 성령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으로, 그리고 빌립의 그 부르심에 대한 순종으로 사마리아에 전해진 복음이 이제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는 말씀의 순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누가 순종합니까? 이미 순종한 자가 순종합니다.
내 삶이 풍요로워지면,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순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할 수 없을 때 순종의 길을 간 그를 주께서 또 사용하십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의 땅에 가서 복음 전하고 나니 이제 너 가사로 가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의 순종으로 이어진 삶은 당시 땅끝이라고 여겨졌던 아프리카에서 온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상상하지도 못한 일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블레셋의 5대 도시 가운데 하나인 가사는 블레셋의 최남단에 위치한 무역도시로 애굽으로 내려가는 고대 국제 고속도로의 마지막 휴게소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여행자들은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음식과 물을 철저히 준비하고 애굽을 향하여 광야 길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빌립을 강권적으로 인도하십니다. 그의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빌립은 예상 밖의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우연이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허락하신 혈육, 나아가 나로 만나게 하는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러므로 반드시 지켜져야 할 사명입니다. 믿는 나에게 자녀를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는 나에게 만나게 하시는 모든 이들은 누구여야 합니까? 복음을 들어야 할 대상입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더 위급하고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에게 복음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위급한 일은 없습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오늘 말로 하면 재무장관급의 고위 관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의 입장에서 그는 내시였기 때문에 신체적 불구, 선택적이든 자연적이든 신체적 불구를 가진 자였기 때문에 구약 시대 레위기 말씀에 의하면 부정하다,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레위기와 신명기에 기록된 모세의 가르침을 따라 에디오피아 내시는 하나님의 백성에 정식적으로 속할 수 없었고, 그렇기에 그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경배하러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전 예배에 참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유대인의 입장에서 이방인 내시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귀찮아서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할 수 없음의 문제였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처한 내시에게 하나님께서는 빌립을 통해 복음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에디오피아 내시가 말씀을 사모하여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가 도살자에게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는 물론 헤롯 안디바 앞에서도 일체 고소나 질문에 대하여 입을 열지 않고 어린 양과 같이 잠잠하셨습니다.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하였으니라는 33절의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부당하게 집행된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죽은 자 가운데 일으킴을 받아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없었던 에디오피아 내시, 당시 성경을 소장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두루마리 성경을 소장할 정도로 돈독한 신앙심을 가지고 있었던 내시, 성령께서는 그에게 이사야 53장 말씀을 읽게 하셨고 이 일을 설명해 줄 빌립을 보내셨습니다.
복음이 증거되지 않은 이방에서 온, 즉 땅끝에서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성전 예배에도 참여하지 못한 채 허탈하게 돌아가는 에디오피아 내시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빌립을 통하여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황량한 광야를 지나 물이 있는 곳에 도달하게 되었을 때 복음을 들음으로 십자가의 확신을 얻고 마음이 뜨거워짐으로 세례를 받게 하십니다. 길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분명한 사실 한 가지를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기적 속에 빌립의 역할은 무엇이었냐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무엇으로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 생활이 나의 의와 나의 자랑은 아닙니까? 나의 관심과 나의 열심은 아닙니까? 오늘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빌립의 역할은 무엇이었습니까? 순종, 순종이었습니다. 빌립은 하나님의 성령이 지시하는 대로 순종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말 외에는 설명할 수 없는 에디오피아 내시에 예루살렘에 왔다 돌아가는 여정과 이사야서를 읽음과 복음을 들음과 그리고 마침 물가에 이르게 되는 모든 일들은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일이었음을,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 그 인도하심에 순종한 빌립을 통해 이제 복음은 땅끝까지 전파되어야 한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순종은 누가 우리에게 먼저 보이신 것입니까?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고 그가 메시아 되심을 알리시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성의 회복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며 인간적인 왕을 기대하고 기다렸던 환호에 상관없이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 시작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흩어짐의 시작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스데반의 순교였습니다.
이 스데반의 죽임을 당하였다라는 이 단어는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에 수도 없이 등장하는 예수님의 죽음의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어떠한 상황이었습니까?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에 애통할 정도로, 슬피울 정도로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가슴 아픈 죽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 죽음이, 이 순교가 누구를 닮은 것이었는가? 예수님을 닮은 것이었음을. 그리고 이 동일한 단어가 또 어디에서 사용되느냐? 바로 바울의 죽음에서 사용됩니다. 바울 누구입니까? 바로 스데반의 죽음의 현장에서 앞장서서 그 일을 진행했던 사람. 그가 이제 그 길을 이후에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에게 죽음은 저주가 아니라 소망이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하시며 걸어가신 그 길, 그러므로 우리에게 생명 주신 그날까지 우리도 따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길에 순종하며 따라가기를 다짐함으로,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왜, 왜? 라는 질문이 우리 삶에 생기게 되겠으나, 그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제자 되어 우리의 사는 모든 날 동안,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모든 날 동안 순종하는 제자 되어 그렇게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성도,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